지금 돌고 있는데요. 여기가 마지막 저희 극장이고 저희가 요거 하고 한 번 더 무대 인사가 남았어요. 여러분들 크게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 주시면 저희가 좀 더 힘내서 열심히 무대 인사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다 밖에 와 계시거든요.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무가 연출한 이한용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랜 시간 준비해서 여러분께 선보이는 첫날이에요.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시고 부디 취향 저격 당하셔서 널리 홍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성준 역할 맡은 박성웅입니다. 그만해, 윤미야, 그만해. 저희 십 년 팬인데, 예. 아무튼 저희 영화는 뭐랄까 되게 장르가 없어요. 장르가 없고 재미는 있고, 어, 아무튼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영화거든요. 뭐 과자도 있고 사탕도 있고 막 목이 막힐 때는 시원한 뻥 뚫리는 사이다도 있는 그런 영화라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되게 편안하게 그냥, 음, 영화에 몸을 던져서, 어, 보고 계시면 어느덧 한 시간 사십 분이 지나서 영화가 끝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평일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참고로 신남 역할의 류경수 배우가 오늘 생일입니다. 어, 개봉날 생일이어서, 예, 이따가 다 끝난 다음에 아마 회식을 할 텐데 지가 쏘기로 했고요. 어? <laughs> 아무튼 저희는 되게 이렇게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어, 촬영을 했기 때문에 아마 영화에서 그 모습이 다 나오지 않을까, 어, 예상하고요. 다시 한번 평일인데도 개봉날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무가에서 청담도령 역할 맡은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어, 삼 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삼 년 만에 저희 대무가가 드디어 오늘 첫 개봉을 했는데요. 어, 오늘 첫 관람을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굉장히 뜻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그동안 삼 년간 쌓인 한을 어, 흥으로 확 풀어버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무가에서 신남 역할의 류경수입니다. 네, 아 오늘 또 형님 말씀해 주셨는데 생일인데 너무 좋은 선물 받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도 너무 좋고 잊지 못할 생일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극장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대무가 선택하신 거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오늘 기분 좋게 즐겁게 돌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홍보 많이 해주셔도 감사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대무가에서 정윤희 역을 맡은 서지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되게 데자뷰처럼 부-, 분명히 부-, 봤던 분인데 또 앉아 계신 것 같고 <laughs> 너무 신기한 경험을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오늘 첫날인데 이렇게 극장 직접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가 재밌지만 굉장히 묘한 영화예요. 밖은 지금 어둑어둑할 거고 푹 빠지기 좋은 영화고 음악도 굉장히 좋고요. 대무가에 푹 젖어서 가셨으면 좋겠고 신명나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홍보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무가에서 손익수 역할을 맡은 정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영화 삼 년 만에 개봉하는데요. 되게 오늘 이게 첫 무대 인사고 첫 개봉, 개봉일이고 해서 이렇게 인사드리는 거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하고 한, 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그 좋은 시간 꼭 보내시고요. 첫 여정의 시간 같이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어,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릴게요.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감사판과 작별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여기 감독님하고 양현민, 류경수 배우님이 간단한 퀴즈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직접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현민 배우님.
네, 그 우리 박성웅 형님이 십 년 된 팬이라고 드렸는데 제 팬 계십니까? 네, 어? 아, 거짓말. 어찌됐든 드셨으니까 뭐 오늘부터 저 배신하시면 안 된다는 의미로다가 제가 포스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현민 배우님께서 네, 팬분께 직접 선물 가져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저 류경수 배우님께서.
네. 저는 저도 제 팬분 드릴래요. 네. 저기 계셔가 아까 드렸죠? 네. 어, 여기 있구나. 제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저 재밌게 보세요.
네, 이번에 감독님께서도 소리를 내주실 텐데요. 이렇게 주목을 해주시면 나오셔서 이번에는 다 같이 셀카 사진 찍는 그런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 저기 저는 그 류경수 배우나 양현민 배우님처럼 제 팬이 없기 때문에 아, 신인 감독입니다. 잘 봐주시고, 저는 어, 오늘 대무가 첫 개봉 날인데 배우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어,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대한민국 영해 안에 사시는 분들 중에 내가 제일 멀리서 왔다. 주민등록증 인증할 거예요. 네. 한번 손 들어와 주시면. 네, 말씀하세요. 어디? 강화도. 네, 또 있으신가요? 말씀하세요. 대전. 또 전주. 전주 나왔다. 네. 네, 두 분, 두 분만 더 받아, 받아, 받아볼까 혹시? 네. 광주. 경기도 광주입니까? 전라도 광주입니까? 네. 네, 마지막 한 분만 더. 네. 자, 양산 나오시죠. 네.
네, 핸드폰 들고 나와주시면 저희 같이 셀카 사진 찍도록 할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올라와 주시면 저희 셀카 사진 빠르게 찍고 네, 도와드릴게요. 자, 네, 관객분들과 셀카 사진 찍을게요.
어, 광주분 빨리 나오세요. 같이 찍어요.
네, 네, 저희 빠르게 찍도록 할게요. 예, 이제 반대편으로 저희 빠르게 찍고, 예, 인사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도 찍은 사진 에스엔에스에 많이 홍보랑 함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 주시면, 예, 저희 인사드리, 어! 저희 인사드리고 영화 관람 즐겁게 하시도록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